주중 삼 연전 위닝 시리즈를 위해서 두 팀이 오늘 주중 마지막 경기를 갖게 됩니다. 엘지의 오늘 라인업은 일 번에 김용의, 이 번에 이천웅이 들어와 있습니다. 삼 번 박용택, 사 번 히메네스, 오 번 오지환이 올라와 있고요. 임찬규 선수의 올 시즌 기록입니다. 세 경기 등판을 했고요. 선발론 두 경기 등판해서 아직 승리 없이 이 패, 육 점 일칠의 기록을 나타.
선수가 상당히 폭넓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아,
일 구부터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깊숙한 타구 라인 안쪽에 떨어지면서 담장을 맞춥니다. 김용의는 이 루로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경기의 시작과 함께 이미 김용의가 포문을 열었습니다.
네.
변화구 지금은 좌중간 멀리 좌중간 가를 듯 완전히 가르는 타구 원바운드로 담장 때리면서 이 루에 있던 이천웅 홈으로 들어갑니다.
아,
히메네스가 어제 타격감으로 선취점을 올려줍니다. 네, 고척돔 넷센전 이후에 홈런이 없어요.
네.
오른쪽 안타입니다. 오늘은 이 타수 이 안타에
안규영이 좀 생각해야 될 거예요.
툭 갖다 댔습니다.
아하하하.
느리게 굴러가고요.
아하, 네.
이 타구의 백핸드 일 루의 승부! 세이프! 오지환의 빠른 발 김재호가 승부했습니다만 세이프 선언됐습니다. 자, 번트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양석환, 오늘 첫 타석에 잘 맞춘 타구가 삼 루 허경민에게 잡혔습니다.
자, 이게 히메네스예요.
번트를 댔어요.
삼루 주자가. 아, 네.
오재일은 일 루를 선택합니다. 임훈.
아,
오, 큰 바운드 공 뒤로 빠지면서 히메네스가 무혈입성 홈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엘지가 이 대 일 앞섭니다.
좀 과감하게 붙으면서 점수 줄 걸 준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한 점 줄 걸 두 점 주고 두 점 줄 걸 석 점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지금도 센터 쪽에 안타. 임훈이 삼 루 주자 오지환을 홈으로 안내합니다. 삼 대 일. 임훈의 적시타. 스트라이크. 다시 번트 자세 되지 못했고 걸렸어요.
아,
삼 루로 가지 못하고 일 루로. 자, 여기서 런다운, 런다운 일 루 쪽으로 몰고 있습니다. 여기서 태그아웃.
오지환의 센스 대단하네요. 제가 지금 얼핏 볼 때는 오지환이 그걸 잘한 것 같은데 실제로 한번 놓친 상황에서 이루 주자를 삼루 잡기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급작스럽게 방향선회를 확 하면서 일루 주자 쪽으로 가버렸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오재일 툭 갖다 댔습니다.
아하,
이 타구가 내야에 떴습니다. 히메네스 파울 지역 움직일 수 없는 삼 루 주자입니다. 양석환 잘 받아 때렸습니다.
아, 큽니다.
멀리 가는 타구 좌중간 높게 정수빈 쫓아갑니다.
커요.
담장을 넘어갑니다. 연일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양석환. 지금도 동점을 깨는 솔로 홈런.
어제는 동점 상황, 오늘도 동점 상황에서 양석환이 홈런을 뿜어냅니다. 선수는 최재훈 선수밖에 없어요.
예, 예.
투수에 빠지면서 박용택이 선두 타자로 출루합니다. 또 한 번 희망을 갖는 엘지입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아, 꿰뚫었어요.
좌중간 타구 이번에는 다릅니다. 박용택이 이루 돌아왔습니다. 담장까지 굴러갑니다. 삼 루도 옵니다. 볼 연결됩니다. 홈에 승부됩니다. 홈에 먼저 들어오고 삼 루에 삼 루에서 공을 피하면서 아웃입니다. 히메네스는 삼 루에서 아웃. 그러나 오 대 오의 균형 하에서 두산
없을 정도로. 예.
스윙 삼진 아웃. 원아웃. 투 때렸습니다. 유격수 정면 오지환 투아웃. 때렸습니다. 이루수 손조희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아하.
육 대 오 엘지가 천신만고 끝에 승리를 가져갑니다.
많은 걸 생각해 주는 게임이었다.